안녕하세요, 이지엉클 아이오티입니다. 어, 제가 어제 요거 아카라 터치스크린 다이얼 V one 이거를 처음 언박싱하고 마음대로 만져보면서 영상을 촬영했는데 편집하다 보니까 너무 영상이 중구난방이라 가지고, 그래서 오늘 제가 조금 진중하게 사용법을 알아보고 정리해서 영상을 다시 찍으려고 해요. 일단 지금은 가장 직관적으로 몇 가지만 테스트를 해보려 하거든요. 자, 보시면 N, L, 엘원까지만 연결했어요. 엘투 쪽은 굳이 연결 안 했거든요. 비워뒀어요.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엘원 쪽에 연결된 조명은 요거죠. 아카라 티투 다운라이트 니켈 블랙 삼십육 도짜리 요거를 연결해놨고, 그리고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터치스크린 다이얼 V one 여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상태를 거의 초기 상태로 만들어 놨는데 디스플레이 구성 추가 해가지고 이거 요거만 하나 넣을게요. 요거예요. V one 테스트용 스포트라이트 티투 삼십육 도 확인. 요거 한 개만 넣을게요. 자, 이것만 넣어놨고, 이걸 넣으면은 자, 여기 새로운 장치가 감지되었습니다. 화면을 길게 누르면 빠른 전환이 가능합니다. 눌러볼게요. 자, 됐죠. 일단 요렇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디밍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고, 이게 기본이에요. 밝기 조절 다 가능하죠. 그리고 off. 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좋죠. 그리고 어제까지만 해도 제가 몰랐는데 오늘 알아낸 거, 여기 햇빛, 햇살 모양 하나 있잖아요. 요거를 딱 눌러주면은 백색광, 밝기 밑에 백색광 있죠. 요거 자, 체크해주면은 이제부터 색온도 조절이 가능해요. 자, 색온도 조절 맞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는 전구색 쪽 느낌이 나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돌아가죠. 그러면서 이제 이쪽으로 가면 주광색. 자, 신기하죠? 자, 마찬가지로 켜고 끄고는 이렇게 가능하고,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자, 두 번째로 또 보여드릴 거는 여기 스위치, 스위치 어, 이름이 노브 스위치로 되어 있는데 왜 이렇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 이걸 바꿔야겠다. 왼쪽 스위치. 자, 그리고 이거는 오른쪽 스위치. 자, 모양도 좀 바꿔줄게요. 왼쪽 스위치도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어, 지금 여기에는 연결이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작동이 안 될 거예요. 릴레이가 딱 소리가 나더라도 작동이 안 되는데 여기에는 작동이 될 거예요. 맞죠? 돼요. 어, 이거는 일반적인 스위치하고 연결했을 때 이렇게 그냥 차단기 방식으로 전원을 차단해서 끄고 다시 전원을 공급해줘서 켜고 이런 방식이고, 화성기술 그걸 보여드릴게요. 장치 설정에서 Mars-Tech. 자, 여기서 스위치 일 번, 아까 요건 일 번 쪽에 연결해놨죠. 스마트로드로 바꿔주고, 여기서 브이원 테스트용 요거 체크해주고, 요 제품이죠. 설, 요거 체크 확인. 자, 그러면은 이제부터 이거는 요거 이 왼쪽 스위치로 마스테크 화성기술 스마트로드로 쓸 수 있다 그거죠. 자, 이제 부드럽게 켜지고 꺼지죠. 요게 가능합니다. 자, 이걸 몰랐네. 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또 촬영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여기 아카라 스마트 엘이디 strip driver, strip driver를 준비했고, 채널 두 개를 이렇게 다 사용하는 조건이에요. 일 번 채널 조명, 이 번 채널 조명, 일 번 조명, 이 번 조명. 아무튼 그런 방식인데, 이때 여기 터치 스크린 다이얼 브이원 여기 들어가서 추가, 그리고 이거 브이원 테스트용 스트립 드라이버 이거를 체크해 볼게요. 보면은 일 번 채널, 이 번 채널, 램프 일, 램프 이 각각 이렇게 뜨죠. 이거 두 개를 분리해서 설정해 줄 수 있네요. 자, 그리고 확인. 자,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엘투가 비워져 있고 엘원 쪽에만 여기 전원 공급을 주고 있잖아요. 에스엠피에스가 한 개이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자, 이쪽만 디밍이 되죠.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리고 끄고 켜고, 그리고 색온도 조절 요것도 가능하고, 자, 색온도 조절 가능하고, 그리고 아까 얼핏 봤는데 컬러 라이트 있네요. 이건 굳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알지비가 아니기 때문에 안 되네요, 작동은. 알지비 전용 스트립 이런 걸로 연결하면은 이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이거는 백색광으로 다시 바꿀게요. 자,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쪽으로 넘겨가지고 이것도 요거죠. 어, 아닌데, 덤라이트 브이원.
뭐지? 저는 이게 당연히 될 거라 생각을 했었는데 뭐가 안 되네요. 아니면 이렇게 해야 되나? 아, 또 이거 깔끔하게 영상 촬영하고 싶었는데 또 망한 것 같아요. 자, 일단 다시 삭제, 삭제, 저장, 다시 해볼게요. 오. 스트립만 넣어볼게요. 이러면 어떻게 되는지. 요거만 downlight만 되는 거지. 스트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strip 브이원 downlight만 되네요. 이건 오류인 것 같아요. 장치 설정, 장치 설정에서 보시면 램프 일, 이 지금 다 체크되어 있고, 장치 카드를 downlight 브이원, strip 브이원 이렇게 해놨는데 strip 브이원은 어떻게 해도 안 되네요. 이번 채널은 지금 안 먹는 그런 상황인가 봐요. 그래서 이건 아카라에서 개선을 해줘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보여드릴게요. 자, 우측 상단에 점 세 개, 장치 설정, Mars-Tech. 자, 여기서 스마트로드로 하고 이건 빼고, 자, 없죠. 아카라 스트립 드라이버가 지금 여기 빠져 있어요. 이것도 화성 기술이 가능한 그 디바이스인데 요게 가능한 건데 지금 빠져 있어요. 이것도 아카라에 제가 이야기를 해가지고 개선해 달라고 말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거 설명드릴게요. 어, 어떻게 보면 이거 터치 스크린 화면을 무선 스위치로 활용하는 방법, 그걸 보여드릴게요. 자, 어, 일단 자동화를 만들어야 되는데, 자, 장치 연관 항목 여기서 만드셔도 돼요. 자, 자동 실행, 추가, 실행 조건, 그리고 터치 스크린 다이얼 브이원을 누르고 어, 쭉 내려가시면 누름이라고 있어요. 이게 무선 스위치 되어 있죠. 요게 이, 이 아카라 터치 스크린 다이얼 브이원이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무선 스위치, 그거로 보시면 되거든요. 자, 누름. 자, 무선 미니 스위치 일 번을 누를 때 추가. 자, 여기서 브이원 테스트용 스트립 드라이버 요거죠. 요거를 하고 켜짐 꺼짐으로 할게요. 켜짐 꺼짐으로 하고 downlight 브이원, 요게 downlight 브이원이거든요. 요거가 이렇게 되도록 작동되도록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우선 요렇게 만들었고, 어, 일단 지금 여전히 아무것도 없죠. 어떻게 해주면 되냐. 자, 여기로 들어가서 디스플레이 구성, 여기서 추가, 그리고 터치 스크린 다이얼 브이원 이걸 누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무선 스위치 일 번, 아까 설정해 놓은 거 일 번. 자, 그리고 X 누르면은 확인 쪽에 한 개가 들어가 있죠. 요렇게. 자, 이제 새로운 장치가 감지되었다. 그 무선 스위치를 여기 띄우는 거예요. 여기 하나 있죠. 자, 이렇게. 자, 단순히 껐다 켰다만 되는 것 같아요. 이거 dimming 요거는 안 되고 단순히 껐다 켰다 정도. 혹시나 해가지고 이 돌리는 거를 실행 조건 그걸로 쓸 수 있는가 싶어가지고 돌리는 거 한번 봤는데 볼게요. 자, 자동화 플러스 실행 조건 터치 스크린 다이얼 브이원. 여기 보시면 실행 조건에 돌리는 게 없어요. 이거는 다른 기능과의 충돌 때문에 일부러 안 넣은 것 같아요. 요거는 그렇죠. 자, 그리고 지금 여기에는 요거 왼쪽에 downlight만 이렇게 껐다 켰다 되도록 만들어 놨는데, 음, 제가 요것도 제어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볼게요. 어, 스마트 조명 두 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자동화로 가야 되겠네. 자, 자동화 플러스 실행 조건에 터치 스크린 다이얼 브이원, 여기서 쭉 내려가면 누름 무선 스위치, 이건 이 번으로 쓰는 거죠. 그리고 실행 결과에 브이원 테스트용 스트립 드라이버, 여기서 켜짐 꺼짐 스트립 선택, 요거 저장 딱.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안 되죠. 이유는 이거를 미니 스위치를, 무선 미니 스위치를 여기 디스플레이 쪽에 띄워줘야 돼요. 추가 터치 스크린 다이얼 브이원, 요거 무선 스위치 이, 요거까지 확인. 자, 이렇게 되면은 자, 구성이 바뀌면서 요렇게 이 번 있죠. 자, 이 번 이렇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요건 안 되고, 어, 지금 저는 조명과 연결해서 쓰는 방식으로 만들어 봤지만, 어, 무선 미니 스위치 기능을 그대로 가지고 온 거기 때문에 다른 IoT device, 아카라 스마트 디바이스들하고 다 쓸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되겠죠? 자, 이것도 촬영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여기 다운라이트 세 개가 있잖아요. 어, 굳이 여기랑 연결은 안 하고 별도로 상시로 전원을 공급해주고 있고, 그리고 요거 하나 준비해놨죠. 아직 이름이 입에 안 붙네요. 터치 스크린 다이얼 V1. 어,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거 세 개는 그룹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룹으로 동시에 제어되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거를 터치 스크린 다이얼 V1 쪽에 추가를 해볼게요. 자, 그룹으로도 들어가는지 어디 갔노? 아, 여기 있네. 티투 다운라이트 조명 그룹, 이것만 연결을 해볼게요. 자, 됐고, 자, 조명 그룹을 켜고 밝기가 일 퍼센트. 자, 올려볼게요. 이렇게 되고, 자, 밝기 조절 잘 되죠? 잘 되고, 자, 색온도 조절 해볼게요. 자, 색온도 조절 잘 되고, 이렇게 그룹으로도 넣을 수 있습니다. 개별로도 넣을 수 있지만은 그룹으로 넣을 수 있고, 그리고 그룹으로 넣었을 때 팝콘 현상이 있는지 없는지 이것도 테스트 해볼게요. 없죠? 팝콘 현상. 자, 이게 좋죠. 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자, 디스플레이 구성을 연결 해제, 저장. 어, 기기가 몇 개나 등록되는지 좀 궁금해요. 추가. 이거를, 어, 지금 오프라인인 것도 있거든요. 여기는 테스트 디바이스들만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거 모두 선택 있네요. 모두 선택. 링크 한도에 도달했다. 뭐지? 자, 일단 해볼게요. 확인. 그러면은 디스플레이 구성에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서 왼쪽 스위치. 아, 이건 아까 처음에 연결해놨던 화성기술 오른쪽 스위치. 이거는 지금 연결 안 된 거. 무선 미니 스위치. 얘가 켜지네요. 무선 미니 스위치 하니까. 이거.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여기 strip, 엘이디 strip이 켜지네요. 마음대로 해놓은 거라서. 그리고 삼. 삼은 없죠. 연결 안 해놨어요. 그리고 사, 오, 육 이것도 연결 안 해놨어요. 사, 오, 육까지는 연결이 안 돼 있어가지고 이것도 설정해 놓으면 쓸 수 있겠죠. 자, 이것도 지금 오프라인인 것 같고, 아닌가? 요건가?
아, 이거네. 이거. 이거는, 이건 색 조절도 가능하겠죠. 밝기 조절. 그리고 색 조절도 가능하고, 개별로 이걸 다 컨트롤 할 수 있다는 게 어쨌든 장점일 것 같아요. 이건 또 뭐지? 아, 이건 요거네. 이거는 오프라인인 건 요렇게 떠요. 보시면 이건 안 되죠. 요렇게. 그리고 조명 그룹, 이건 조명 그룹, 조명 그룹. 이것도 한번 이렇게 정렬해서 맞춰주고. 아, 됐다 이제. 자, 요거, 이건 아까 오류 있어가지고 중복으로 등록되어 있네요. 또 뭐지? 이건 요거 오프라인. 자, 이렇게 엄청 들어가 있죠. 뭐 거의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개별로 또는 그룹으로, 그리고 개별로 돼 있는 거 그룹으로 돼 있는 게 중복으로도 넣을 수 있으니까 어, 집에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맨날 요거 <laughs> 이런 슬라이드식으로 넘기는 게 좀 귀찮죠. 자, 그렇습니다. 그럼 이 정도면 뭐 충분한 것 같아요. 자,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